자, 다시 구할게요. 내 계정 거꾸로 간 것 같다. <laughs> 70만원 과금에 14,200일. 이건 좀 궁금할지도? 일단 아이라 서버고요. rom 바르드님. 일단 이거 전설인가요? 나는 정말 이해할 수 없어. 에픽 코스튬도 없는데 70만원이 어디로 갔을까? 아, 죄송합니다. 에픽 코스튬이 있네요. 이거 해봐야 한 40만원이야. 한 40만원? 여기다 썼다고 치고, 그럼 나머지 30만원. 펫도 없어요. 심지어 70만원 썼는데 말도 없어. 안장도 없어요. 대체 뭘 했을까요? <laughs> 심지어 악세도 하나도 없어. 와, 미치겠다. 일단은 돈을 어디다 썼는지 좀 볼게요. 자, 일단 70만원 정도 쓰신 게 맞는지 좀 보겠습니다. 7만원에 10만원, 17만원에 대충 70만원이 진짜 맞는데, 진짜 마일리지가 70만원치가 있는데 뭘 산 거지? 아니 형님, 다이아는 어디에다 쓰신 거예요? 이거는 클래스를 어느 클래스든 지금 넘어가도 돼. 왜냐면 지금 악세도 아직 하나도 안 받은 상태고 무기도 전설 올리지도 않았고 그래봐야 6강이에요. 결정을 하세요. 자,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일단은 결정해 주셔야 될 거. 여기서 추가 과금 없이 지금 할 수 있는 선에서 한다. 2번 30만원 정도 과금해서 30만원 과금까지 진행해서 같이 한다. 1번, 2번 먼저 고르시고, 그리고 클래스 체인지를 한다 안 한다 이것도 골라 주셔야 돼요. 오케이, 충전하고서 말씀 주시면은 과금이랑 같이 클체 진행할게요. 자, 일단은 충전했으니까 요것도 좀 할게요. 구매할게요. 현재 14,200이지. 우리 한 번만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주자. 우리 선택이 좀 어려우신가봐. 한 번만 해주자. 이거 이대로 무조건 가는 거야. 물어보지도 않을 거야. 그냥 이대로 갈 거야. 땡. 아, 근데 잘 됐어. 처음부터 하고 싶었던 거 화법이었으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안 클 거예요. 이거 클래스 레벨 올라가는 거 보면 알 거야. 최소 못해도 40 이상씩 다 올라갈 것 같은데 이틀이면? 위로 올라갈수록 올리기 힘들어지니까. 자, 클체하는 거는 여러분들 그냥 참고하셔서 보시면 돼요. 이제 이게 문제인데, 자, 여기에서 이거를 좀 골라야 되는데 나는 이걸 써요. 근데 나는 솔직히 이 광폭함이랑 화법이랑 둘 중에 이거는 좀 헷갈려요. 이거 이 룬에 대해서 정확히 아시는 분 있나요? 이게 브레이크 상태인 적에게 데미지를 30% 증가가 되는 거야? 아니면은 브레이크 그 게이지를 30% 증가해서 준다는 거야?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더 빨리 터친다는 거야? 아니면 데미지 증가야? 제가 쓰는데 후자예요. 브레이크가 더 잘 터져요? 브레이크가 잘 터지는 거예요. 저 마비노기 천재입니다. 브레이크 게이지 증가 이렇게 얘기하는데도 아직도 33%야? 3명 중에 2명은 아직도 데미지 증가가 맞아? 브레이크 상태인 적에게? 나는 진짜 중립이었어. 이거 브레이크 피해로 갈게. 나는 날쌘 골랐는데 브레이크 피해가 왠지 더 좋을 것 같기 때문에 브레이크로 가겠습니다. 7.
8 미쳤고. 어? <laughs> 9 10만 뚫어내면 돼. 30% 이거 떠야 돼. 나이스. 딱 확률대로 떴어. 강화 나쁘지 않아요 지금까지. 15% 이것만 뚫어보자. 여기 10강에서 11강부터 추가 공격력이 300씩 올라가요. 제발. 아, 제가 뭘 하고 있는지 아시죠 여러분들? 이 보석을 만들어가지고 이걸 옵션을 지금 두 줄을 붙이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기존에는 다 이제 투박한 스타프리즘이어가지고 이 투박한 스타프리즘을 3개를 합성하면은 이런 식으로 옵션 두 줄이 붙어요. 그래서 기존에 다 저게 되어 있어가지고 최대한 보석을 올리면서 이걸 이렇게 올리고 있는 거예요. 야 근데 잘 떴다. 원수연타 이런 거는 작업 굳이 안 해도 돼. 내가 봤을 때는 이건 냅두고 장비를 구해서 소켓을 뚫은 다음에 거기다가 끼는 게 맞겠다. 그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여섯 개. 보석 6개가 더 필요하거든? 나머지는 냅뒀다가 하는 게 맞는 것 같고. 16,500? 여기서 장비 바꿔가지고 저것만 껴도 한 18,000. 아, 이 형 저것도 왠지 안 했을 것 같다. 이거 왠지 안 했을 것 같은데? 짜라란. 이럴 줄 알았다 내가. 1200이네 이거.
감사합니다.
하, 가자. 여기서 전설 뽑는다면? 나는 이거 장면 넘기기가 더 잘 나오는 것 같아. 오, 갑바 3소켓. 자, 이 무기 같은 경우에는 만약 이것보다 공격력이 높은 무기들이 나오잖아요. 혹은 3소켓, 3소켓에 얘보다 높은 무기가 나와. 60제. 그러면은 이 장비를 착용을 해제를 하고 연금술에 성능 주입에다가 여기다가 내가 끼고 있는 전설 장비 넣고 첫 번째 칸에 재료로 쓸 3소켓이라든지 공격력이 높은 애를 넣고 그 다음에 주입을 누르면은 옵션이 옮겨져요. 그리고 소켓 뚫리면은 이거 투박한 스타프리즘 박으시고. 형, 촌장한테 이거 증표로 안 바꿨지? 몰라요. 자랑이다. 어? 상점. 이봐 이봐 이봐. 게임을 <laughs> 제발. 무기나 목걸이나 엠블럼. 반지 괜찮아. 반지 잘 안 나와. 한 9,000 정도 되는 사람들은 인장 박아도 돼요. 이러면은 16,900. 자, 이렇게 좀 어느 정도 다 알려드린 것 같고, 요거는 여기서 접속 종료를 좀 할게요.